도심을 잠시 떠나 팔당으로 향합니다. 창밖으로 초록이 스치는 풍경, 마음도 덩달아 느긋해져요. 오래된 맛집에서 만난 토종닭 누룽지 백숙, 뚝배기에서 보글보글 끓는 소리, 구수한 누룽지 향기, 입안에서 부드럽게 풀리는 닭고기 한 점. 그 맛은 정말 마음까지 데워주는 따뜻한 순간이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팔당 물안개 공원을 천천히 걸었어요. 연잎이 가득 떠있는 수면 위로 햇살이 살포시 내려앉고 숲 사이에서 들려오는 새소리가 마음을 어루만진 듯했죠. 모든 게 너무 아름다워서 순간 여기가 현실이 맞나 싶었어요. 정말 환상적인 시간이었어요.
Lit up like a sunrise glow. Touch so
언덕 위 풍경이 너무나 예쁜 카페에 도착했어요. 통창 너머로 보이는 팔당강, 잔잔하게 흐르는 물결.
with you feels just right. Whisper your name in the
팔당을 뒤로하고 다시 도심으로 돌아가는 길. 춤을 잠시 내려놓고 자연 속에서 나를 채운 하루. 이 감정들 무대 위에서 다시 폭발하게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ild and free.